안녕하세요. 시대 명리학 한별이라 합니다. 전번 시간에는 우리가 갑자일주에 대하여 공부하여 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갑인일주에 대하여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 계유년 정사월 갑인일 계유시에 태어난 여성분이 명조입니다. 사주조합을 보면 갑목일간이 사화월에 51%의 약기를 가지고 태어난 신약사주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용신은 인비가 되고 기신은 재관식상이 되는 것입니다. 새해는 경신대운 계묘년입니다. 계묘년을 보면 년간 계수와 시간 계수가 세운이라는 이 무대에 올라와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사주조합을 보면 신약사주로서 계수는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수에 관련된 육친들이 길한 한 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수는 사주원국에서 정인을 표시합니다. 그러므로 정인에 관련된 육친이 길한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정인이란 한 사람한테는 모친을 표시합니다. 따라서 모친한테 문서운이나 편재에 관련된 좋은 일이 발생하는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천간 계수가 모친이라면 지지 유금은 모친이 건강을 말합니다. 신약사주의 유금은 기신이지만 모친이 건강운에서는 기신이 아니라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계묘년을 보면 세운 묘목이 시지 유금을 충하는 관계로서 시지 유금이 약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친이 건강운이 흉한 한 해로서 모친이 질병의 피해를 조심해야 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사주를 보면 병신년 경인월 갑인일 기사시에 태어난 남성분이 명조입니다. 사주조합을 보면 갑목일간이 임목월에 51%의 왕기를 가지고 태어난 신강사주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용신은 재관식상이 되고 기신은 인비가 되겠습니다.
새해는 정유대운 계묘년입니다. 사주조합을 보면 시간, 기토는 정재로서 명주의 배우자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시지사화는 배우자의 신체, 즉 다시 말하자면 건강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어떤 예측인들의 말처럼 일지를 가지고 배우자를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지 인목은 오직 명주의 신체 혹은 건강을 표시할 뿐입니다. 절대로 배우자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계묘년을 보면 세운 묘목이 대운 유금을 충하여 시지 사화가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배우자의 건강운이 길한 한 해가 됩니다. 하지만 세운 묘목이 대운 유금을 충함으로써 일지 인목 기신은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했습니다. 일지 인목은 배우자가 아니라 본인이 신체 혹은 건강을 말한다고. 그렇다면 일지 인목은 신강사주의 기신이 됩니다. 따라서 이 해에는 배우자는 건강운이 길하지만은 본인은 건강운이 흉한 한 해로서 질병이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예지에서 보시다시피 같은 일주를 가지고 태어났어도 상호간 발생하는 기름은 서로 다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같은 일주라고 해도 강약이 다르고 또한 강약이 같아도 사주 구성과 조합이 다름에 따라서 용신과 기신이 작용 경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절대적으로 어떤 일주나 일간 혹은 어떤 띠들이 계묘년에는 무조건 좋다 혹은 나쁘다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